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2021학년도에 고려대학교 수시 학교 추천 전형의 입시 결과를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고려대학교 측에서 2021학년도 입시 결과를 발표한 지는 꽤 됐는데 이게 동영상 형식이다 보니까 조회수 자체는 많이 낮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영상 자체도 단순하게 화면에 보이는 자료를 읽어주는 형식이다 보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집중도도 많이 떨어지는 듯 해서 석소장이 1편 학교 추천 전형 그리고 2편 학업 우수형과 계열적합형 전형과 같이 2021학년도 고려대학교 입결 분석 컨텐츠를 두 개로 나누어서 아주 세밀하게 분석을 해보고자 하니까 최상위권 대학을 준비하고 계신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잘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고려대학교의 경우 2022학년도에 들어서 수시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폐지했다는 점과 더불어서 대부분의 수시 전형에서 대규모 인원 조정이 일어났다는 점을 제외를 하면은 전형 요소 자체는 그렇게 큰 변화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학생부 종합전형인 학업우수형 전형의 1단계 선발 배수가 5배수에서 6배수로 변화하는 등 고려대학교의 의도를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변화가 발생하기는 했지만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이 위에 있는 고려대학교 2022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컨텐츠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던 만큼 오늘의 컨텐츠에서는 생략을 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해당 컨텐츠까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자료는 2021학년도와 2022학년도의 고려대학교 수시 전형을 비교 요약해놓은 자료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입결 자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2021학년도까지 교과 60%, 서류 20%, 면접 20%로 운영되었지만 2022학년도부터는 면접 없이 교과 80% 플러스 서류 20%로 운영이 될 예정인 고려대학교의 학생부 교과 전형인 학교 추천 전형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면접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입결을 그대로 참고하기가 애매하겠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2021학년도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20%의 배점을 가진 면접이 pass or fail 면접으로 대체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2022학년도 전형 요소처럼 운영된 상황임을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셔야만 합니다. 전형 구성에 사소한 차이는 있어도 2021학년도 입시 결과를 그대로 참고하셔도 무리가 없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21학년도 학교 추천 전형의 경우에는 1183명을 모집하는 전형에 7520명이 지원을 해서 6.36대 1의 경쟁률이 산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총 지원자 7520명 중 79.7%에 속하는 5995명의 지원자가 면접에 응시를 하였는데 이 5995명의 지원자 중 55.6%에 속하는 3332명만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을 해서 실질적인 경쟁률은 2.82대 1로 산출이 되었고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전체 지원자를 기준으로는 79.7%만이 면접에 응시를 했고 면접 응시자 중 55.6%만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켰다는 의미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쉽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수능이 끝나고 면접이 치러졌던 만큼 면접에 참여하지 않은 20.3%의 결시자들은 타대학 진학을 위해서 면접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가채점 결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할 것이 뻔해서 면접을 포기한 것으로 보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학부모님들께서 한 가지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은 표 오른쪽 아래에 나와 있는 최저 충족률 58.8%의 수치가 어떠한 방식으로 계산이 된 것인지 명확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석소장도 면접 응시자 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자의 비율이 58.8%인 줄 알았으나 느낌이 이상해서 직접 계산을 때려보니까 역시 수치가 맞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5,995명의 58.8%는 3,525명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석소장이 고려대학교 인재발굴처 측에 전화까지 해보았지만 컨텐츠 제작 시점인 5월 18일 기준으로는 입학사정관 팀이 단체로 워크숍을 가서 모르겠다, 나중에 문의해라 이런 답변만을 받았을 뿐입니다. 아마도 석소장은 면접 응시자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자의 비율이 58.8%가 아니라 면접 응시 여부 상관없이 전체 지원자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자의 비율이 58.8%임을 나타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 그렇게 되면은 전체 지원자 7,520명 중에서 58.8%에 속하는 4,422명 가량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을 하였지만 이 중에서 1,090명 가량은 타대학 진학을 위해서든 혹은 본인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킬지 몰라서든 어떤 이유에서든지 면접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뜻이 됩니다. 전자의 경우에야 자의적 선택이지만 후자의 경우 본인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킬지 몰랐던 경우에는 정말로 아쉬운 선택이 될 것이기에 학생들께서는 수능 답안을 밀려 쓰지 않은 이상 성적이 애매해도 무조건 면접에 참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홍보팀에서 자료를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것인지는 몰라도 위 표에 기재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 58.8%가 전체 지원자 대비 비율이라고 가정했을 때의 자료도 혹시나 해서 따로 첨부를 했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해당 요소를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고려대학교 측에서 발표한 2021학년도 학교 추천 전형의 단과대학별 지표입니다. 면접 응시 비율은 지원자 중 면접에 응시한 인원의 비율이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은 면접 응시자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인원의 비율입니다. 그리고 합격자 내신 등급 및 표준 편차의 경우에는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최종 합격한 학생, 즉 최초 합격자와 충원 합격자의 내신 등급을 기반으로 산출한 값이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먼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인문계열에서는 국제학부가 가장 높은 면접 응시 비율과 가장 낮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을 기록을 했고, 자연계열에서는 생명과학대학이 가장 높은 면접 응시 비율을, 그리고 간호대학이 가장 낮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을 보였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의과대학의 경우 면접 응시율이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이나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점인데, 애초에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면접을 보러 온 학생도 적고 그 와중에 면접을 보러 온 학생들 중 절반 가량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했다는 의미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점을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자료는 단과 대학별 합격자 내신 등급 관련 자료인데 참고하기에 좋은 자료가 있어서 별도로 이렇게 첨부를 해놨습니다. 해당 그래프는 단과대학별 전체 합격자의 교과 평균 등급의 분포를 나타내고 있고요. 가장 하단은 가장 높은 교과 등급을, 그리고 가장 상단은 가장 낮은 교과 등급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보이는 네모 상자는 25%에서 75%에 해당하는 값을 나타내고 있고요. 가운데의 흰 선은 중앙값을, 그리고 다이아몬드는 평균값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중앙값은 말 그대로 모든 합격자들의 교과 등급을 쭉 나열했을 때 순서상 한가운데에 있는 값이고, 평균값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모든 합격자들의 교과 등급을 합한 뒤에 인원수로 나눈 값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전체 세로 흰 선의 중간에 네모 상자가 위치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아래쪽 혹은 위쪽에 네모 상자가 위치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문계열에서 문과대학의 경우 네모 상자가 이 세로 흰 선의 중간에 위치를 해 있지만, 자유전공학부의 경우에는 이 네모 상자가 세로 흰 선의 아래쪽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이런 경우 문과대학은 지원자의 내신 등급 대비 각 구간에서 비교적 균일하게 최종 합격자가 발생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자유전공학부는 지원자의 내신 등급 대비 상위 구간에서 최종 합격자가 발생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석소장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해당 그래프는 해석 방법과 지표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수많은 고찰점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세로 흰 선의 긴 것은 충원 합격자의 꼬리가 길게 이어지는 것을 의미하지만 막상 충원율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평균값을 의미하는 다이아몬드가 중간값을 나타내는 가로 흰선 위에 있는 단과대학들은 서류 점수가 뛰어나 교과 점수를 뒤집어 엎은 충원 합격자들이 존재하는 단과대학이다 등등 모두 여러분들이 해석하기 나름이니까 석소장의 블로그로 들어오셔서 한번 시간을 갖고 자세하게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자료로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자료는 고려대학교 2021학년도 학교 추천 전형의 모집 단위별, 즉 전공별 경쟁률 등급과 상위 70% 합격자 내신 등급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각 전공별 충원율도 함께 넣고 싶었으나 고려대학교 인재발굴처 측에 문의를 해본 결과 전공별 충원율은 따로 밝히고 있지 않다고 해서 우선은 모집 인원, 지원 인원, 경쟁률, 그리고 내신 지표만 포함해서 자료를 제작을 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여기서 상위 70% 합격자 내신 등급이란 간단하게 말해서 합격자를 1등부터 100등까지 쭉 줄을 세웠을 때 70등에 위치해 있는 학생의 내신 등급을 의미합니다. 최초 합격자 이외에도 충원 합격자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함께 고려를 한다면 위에 단과대학별 지표를 통해서 몇몇 전공에 한해서는 대략적인 합격 컷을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한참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년도나 올해나 면접의 영향력은 최소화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입결 자료를 전략 수립의 기초 자료로 활용하시는 것을 석소장이 추천을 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지표는 상위 70% 합격자 내신 등급을 기준으로 순서대로 정렬을 해본 자료입니다. 인문계열에서는 정치외교학과가 1.33등급으로 최상위를, 그리고 노어노문학과가 2.22등급으로 최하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연계열에서는 의과대학이 1.17등급으로 최상위를, 그리고 가정교육과가 2.55등급으로 최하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자료는 2021학년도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의 고교 유형별 그리고 졸업 연도별 합격 비율입니다. 단과 대학별로 그리고 전공별로 나눠진 자료야 나름대로의 고찰점이 있지만 이번에 고려대학교 측에서 발표한 고교 유형별 그리고 졸업 연도별 합격 비율은 정확한 충원 합격 인원은 물론 등록 인원의 수치도 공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따로 끌어낼 점이 없습니다. 자사고나 특목고 학생들이 지원하는 전공은 분명 단과대학 중에서도 몇몇 전공에 몰려있을 텐데 관련 자료가 없어서 이래저래 아쉬움이 많습니다. 그래도 2021학년도부터 고등학교 졸업연도 제한이 폐지되며 N수생들 중에서도 학교 추천 전형으로 합격하는 비율이 꽤 된다는 점은 확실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과 전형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99% 이상이 일반고 출신일 것이라는 일반적인 예상과 다르게 일반고와 자사고 그리고 특목고 출신 학생들의 지원 및 합격 비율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2022학년도 역시 고등학교 졸업연도 제한이 폐지된 상황이니까 올해 학교 추천 전형으로 고려대학교를 지원하고자 하는 고내신 N수생들께서는 해당 지표를 잘 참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며 다음 컨텐츠인 고려대학교 2021학년도 입결 분석 컨텐츠 2편 학업 우수형과 계열 적합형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